가족들이 함께 만든 커다란 순무. 어느 화창한 봄날 가족들 모두 힘을 모아 순무씨를 심어요. 아빠는 수박만한 구덩이를 파고 엄마는 퇴비와 흙을 켜켜이 넣어요. 남동생은 씨를 뿌리고 누나는 흙을 덮어요. 며칠 후 순무싹이 났어요. 남동생은 물을 주어요. 엄마는 순무싹 서너 개 중에 두세 개를 솎아내어요. 누나는 흙을 북돋아 주어요. 아빠는 잡초를 뽑아요. 너무 더운 한낮에는 원두막에서 시원한 미숫가루를 마시고 낮잠도 자요. 순무는 자라고 자라고 아주 아주 커졌어요. 모두 모여 순무를 뽑아요. 밭 가운데 가장 커다란 순무만 남았어요. 아빠가 마지막 순무를 뽑아요. 그런데 커다란 순무는 끄떡도 하지 않았어요. 엄마가 아빠를 도우러 가요.
여보, 내가 도와줄게요.
아빠와 엄마가 함께 힘을 모아 순무를 잡아당겨요. 하지만 커다란 순무는 살짝 흔들릴 뿐 뽑힐 생각이 없어요. 누나가 아빠와 엄마를 도우러 나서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빠, 엄마, 그리고 누나 함께 힘을 모아 순무를 잡아당겨요. 하지만 커다란 순무는 기우뚱할 뿐 뽑히지 않았어요. 남동생이 아빠, 엄마, 누나를 도우러 달려가요.
저도 도와줄게요.
아빠와 엄마, 누나 그리고 남동생이 함께 힘을 모아 순무를 잡아당겨요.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동시에 잡아당기기로 해요.
모두 같이 외쳤어요.
하나, 둘, 셋, 쑥!
하나, 둘, 셋, 쑥.
드디어 커다란 순무가 뽑혔어요. 오늘 저녁은 커다란 순무로 만든 음식으로 먹기로 해요. 아빠는 순무 수프와 빵을 만들고 엄마는 순무 주스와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요. 누나와 남동생, 엄마, 아빠를 도와 상을 차려요. 하하호호 웃으며 맛있는 순무 잔치를 해요.